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테스트웍스 어, 교육문화팀장입니다. 남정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테스트웍스라는 회사는 굉장히 낯서실 것 같습니다. 테스트웍스는 그 아이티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다양한 사회적 계층들, 취약계층들에게 또 기회를 창출하고자 하는 포용적 고용과 어, 포용적 교육을 실시하고 있는 이 전문 회사입니다. 어, 저희는 소셜 벤처 그룹으로서 아이티 기업으로는 사실 흔하지 않고요. 이러한 소개로 저희가 시작을 하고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선 저희 이 테스트웍스의 대표님은 돈을 벌고자 회사를 시작하신 건 아닙니다. 많은 취약계층들에게 어떤 새로운 직무 경험, 또 새로운 어, 직업 창출의 기회를 만들기 위해서 테스트웍스를 만드셨고요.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사업군 역시 어떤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을까라는 고민으로 어, 새로운 직무, 새로운 영역으로 계속 확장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장 포커스를 두고 있는 이러한 취약계층 중에는 어, 굉장히 많은 자질과 또 능력을 갖고 있지만 음, 자연스럽게 도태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있는 경력단절 여성분들, 그리고 또한 장애인들에게 어떤 새로운 직무의 가능성을 발견하게 된 것이고요. 그리고 거기에서 저희가 어, 기술력까지 함께해서 꾸준히 오래 더 많은 사람들이 함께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을 만들고자 하는 것이 윤석원 대표의 어떤 중요한 모토입니다. 테스트웍스가 십오 년에 창업을 한 이후 굉장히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이유가 바로, 네, 좀 잘렸네요. 장애인들에게 퇴사율 영 퍼센트의 일자리를 만드는 인공지능 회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참 많이 응원도 해주시고 관심도 가져주시고, 그리고 아주 큰 액수의 규모는 아니었지만 저희가 받은 투자 B 시리즈의 그 투자해준 벤처 캐피탈이 바로 임팩트 어, 가치 투자를 하고 있는 그 기, 기업이 이제 투자를 해주셨습니다. 이러한 부분에서 기술력과 함께 어떠한 가치를 만들고 있느냐가 포커스 주목을 받은 것 같고요. 그 시작점부터 한번 간단히 보시면 너무나 우연하게도 유-, 윤석원 대표의 아주 작은 경험으로부터 이 회사가 시작되었습니다. 본인이 엠에스에 근무하고 있을 때 공, 기업의 공헌 활동 중에 하나로 탈북자에게 소프트웨어 교육을 시킨 거예요. 그런데 이 교육을 하면서 너무 끈끈한 오랜 시간을 보내다가, 어, 막상 취업을 시키려고 하니까 취업을 보낼 데가 없는 거죠. 굉장히 성과도 좋고 자격증도 따고 다 준비가 됐는데 채용이 될 데가 없는 상황을 만나게 됐습니다. 여기에서 문제의식을 갖고 이렇게 기회와 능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새로운 직무를 찾을 수 없는 많은 사람들에게 주목을 하게 됐고, 여기에서 어, 그 항상 나오는 첫 번째 멘트가 있습니다. 잘 나가던 삼성 때려치우고 <laughs> 창업한, 이런 멘트가 항상 그 앞에 나오거든요. 예, 그래서 삼성을 때려치우고 이제 이렇게 어떤 기술과 교육과 그리고 기회를 만들 수 있는 그런 그 포커스를 좀 두셨죠. 그리고 나서 또 그 다음 단계에서 경력단절 여성분들 그리고 장애인들, 장애인 등 중에서도 저희는 발달장애인과 청각장애인을 현재 직접 고용을 하고 있습니다. 약 삼십 명 정도의 장애인분들을 직접 고용을 하고 있고요. 저희 전체 인원 중에 한 열다섯 분 정도는 경력단절 여성 출신, 그런 교육을 받으신 분들, 그 다음에 이제 또 시니어 인턴을 하셨던 분들이 저희 회사에 많은 이 모태를 좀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무리 좋은 일만 한다고 해서 돈을 못 벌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기술에 대한 지속적인 투자와 관심을 갖고 있고요. 최근에 저희가 주목하고 있는 것은 어, 회사가 성장할수록 좋은 가치를 만들 수 있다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예, 좋은 일을 하는 회사는 항상 가난하기만 해야 해? 라는 데에 좀 포커스를 두고 어, 그것이 함께 균형을 이룰 수 있도록 끊임없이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테스트웍스가 현재 주목하고 있는 사업의 모델은요, 인공지능에 들어가게 되는 dataset을 구축하는 일이 어, 사업에 굉장히 많은 포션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우리 컴퓨터는 이미지로만을 봐서는 어떤 건지 인지하지 않, 않잖아요. 마치 갓 태어난 아기가 백지 상태에서 아무 정보가 없는 것처럼 사실 대부분의 컴퓨터나 인공지능 모델도 아무 정보가 없는 한에서는 기능을 할 수가 없습니다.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방식으로 음성과 문자와 이런 비전 데이터들을 가, 제, 새로 가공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얘기하는 이러한 인공지능 가공 산업의 가장 바탕이 되는 이 한 팔십 퍼센트의 공수가 어, dataset의 구축에 있고요. 얼마나 좋은 데이터를 얼마나 많이 보유하고 있느냐, 그것이 곧 그 인공지능 모델의 성공 모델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 저희는 데이터를 수집하고, 예를 들면 목적에 맞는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수어를 해석할 수 있는 그런 수어 통역기를 만들기 위해서 수없이 많은 그 수어 데이터를 모집을 해요. 그런데 그게 또 여자 손만 인식하면 안 되잖아요. 남성의 손도 인식해야 되고, 남성 손으로 하는 수어도 인식해야 되고, 아동이 하는 수어 모습도 인식해야 되고, 또 어두운 환경에서의 수어도 인식해야 되고, 굉장히 다양한 환경에서 모든 걸 인식하게 됐을 때 이렇게 어, 잘 그 성능이 좋은 인공지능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수집하는 것, 그리고 아주 정밀하게 가공하는 것, 그리고 그것이 가공이 잘 되어서 모델이 잘 돌아가는지 확인하는 것, 이러한 과정들을 올인원으로 제공을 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그 품질이 좋은지를 검사하는 이런 에이디큐 서비스까지 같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잠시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희 테스트웍스의 가장 특이한 모습은요, 바로 일할 사람들을 위해서 신직무를 만들었다는 점에 있습니다.
예, 일할 사람들을 위해 신직무를 만들었다. 모든 새로운 제품들이 시장에 나오기 전에는 꼭 테스팅 과정을 거치게 돼요. 근데 이게 굉장히 높은 학력이나 많은 수준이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진입 장벽이 낮다라는 생각으로 좋은 테스터들을 양성하기 위해서 어, 계획을 세웠고요. 그 다음에 인공지능 데이터 가공 업무를 시작한 건 십구 년부터입니다. 십오 년에 테스팅 사업으로 시작을 하고 십칠 년, 십팔 년부터 이제 인공지능 업무를 시작을 했는데요. 관련해서 조금 어떤 포인트가 회사의 성장과 방향을 결정하는 데 영향을 미쳤는가를 좀 같이 말씀을 드리면요. 아까 탈북자에게 교육을 하면서 창업을 목표하셨던 것처럼 어, 삼성에서도 역시 이 발달장애인들을 위해서 교육하는 어떤 그런 기회를 가지셨다고 해요. 그래서 총 세 명의 발달장애인분을 품에 끼고 테스팅 업무를 쭉 가르쳤던 거죠. 쭉 가르치고 그 어렵다는 아이티큐 그 자격증이 있는데요. 그 자격증까지 다 이수를 시켰는데 이분들 역시 일반 회사에는 채용이 좀 어려운 상태였어요. 그래서 이 우리가 교육한 교육생들을 어떻게 일자리를 만들어줘야 할까라고 고민하는 시점에 마침 자율주행 사업에 진입하게 된 스트라드비전이라는 지금 저희의 핵심 고객사로부터 좋은 제안이 오게 됩니다. 어, 우리는 좋은 데이터만 만들면 된다. 누가 하는 것은 상관없다. 그렇다면 내가 교육시킨 우리 발달장애인, 우리 근로자들이 이 데이터를 가공해도 되겠느냐라고 했을 때 너무나 흔쾌히 양쪽의 씨이오들이 뜻을 투합을 하게 됐고요. 그것으로 시작을 해서 이 데-, 자율주행 에이아이 데이터 가공 용역을 수주하여서 운영을 하게 됐습니다. 최초에는 일 년부터 계약을 했는데요. 사업을 시작하고 사 개월 만에 계약이 파기될 위기에 처했어요. 왜일까요? 데이터의 가공 품질이 너무 좋지 않았기 때문이죠. 소통도 잘 안 되었고 저희도 발달장애인들과 함께 근무하는 것 자체가 처음이었기 때문에 이분들이 막 근무 중에 악 소리를 지르시거나 자리를 이탈하시거나 어, 막 하품도 막 하시고 저도 같이 교육을 하다 보면 어, 좀 난감한 상황들이 생기긴 합니다. 이럴 때 저희가 아무리 좋은 뜻이 있어도 고객의 요구와 품질은 포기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사 개월 만에 캔슬되는 기회가 생겼지만 위기가 있었지만 이 저희 대표가 끊임없이 다시 제안을 하고 우리 그동안 가공한 물량에 대해서는 돈을 받지 않아도 좋다. 대신 두 달만 더 시간을 줘라. 내가 정확한 음, 아주 높은 고품질의 데이터를 만들겠다. 이렇게 제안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장애인 직원들이 분화, 불안정한 상태에서 하루 여섯 시간 근무 자리를 지켜서 하지 못했고 품질이 저하되면서 고객 불, 불만족이 내서 어, 재계약이 불발되기 하는 그런 위험한 상황이 있었습니다. 근데 일반적인 장애인 고용이 있을 때 이런 커브가 발생되기는 하는데요. 저희도 여기에서 딱 이런 어려움을 만나게 된 거죠. 근데 이러한 어려움을 만났을 때 이제 이때도 정부에서 도와주는 다양한 혜택들이 있었어요. 정부의 이런 그, 그 어, 벤치마킹하는 연수 프로그램에 저희 핵심 멤버들이 참여를 해서 과연 해외의 테스트 업체들은 어떻게 장애인 근로자를 함께 하고 있느냐, 우리나라에는 아직 모델이 없었기 때문에 가서 보고 배우시고 얘기를 들었다고 하고요. 그때 저희는 그 중요하게 우리가 놓치고 있었던 핵심 문제를 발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품질과 가격과 그리고 가치 다 중요한데 무엇보다도 체계적인 프로세스를 갖추어서 모두 다 균형 있게 발전시키는 것이 중요하겠다라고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정, 그동안은 각자의 어떤 가능성만 보고 있었다면 이제는 강점과 약점에 대해 철저히 분석을 해서 발달장애인 세 명에 경력단절 한 명으로 해서 일 대 삼 코칭 시스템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경력단절 여성에 대한 이 포용적 고용도 창출을 하게 되고, 이분이 엄마의 마음으로 우리 발달장애인 근로자분들을 케어하면서 루틴 훈련을 시키는 이런 안정적인 모델을 만들게 됐죠. 그리고 끊임없는 체크리스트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느 수준까지 이 역량을 제고시키게 되었습니다. 어, 이러한 부분들의 어, 성과가 이제 크게 인정을 받으면서요. 저희 회사는 현재 그 발달장애인 근로자, 장애인 근로자분들의 퇴사율은 거의 영 퍼센트에 가깝습니다. 최초 입사한 오 년 동안에 거의 한 두어 분 정도 아주 특별한 개인적인 사정을 제외하고는 모두 다 장기 근속을 하고 계시고요. 저희는 이분들에 대한 이런 고용을 더 유지하기 위해서 좋은 일감을 찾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결과가 잘 반영되어서 저희의 어떤 핵심 고객이었던 이 스트라드비전과는 현재까지 장기적인 관계에서 이 사업을 유지하고 있고요. 최초에 수주했던 이 작은 규모는 지금까지 더욱더 확대되고 있, 있습니다. 어, 함께 동반 성장하고 있다고 말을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이번에 그 스트라드비전도 아마 좋은 평가를 받아서 더 크게 성장할 수 있는 투자의 기회를 맞은 것으로 알고 있고, 그로 인해 암묵적으로 저희에게도 <laughs> 더 좋은 또 함께 동반 성장의 기회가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러한 부분도 설명이 좀 더 필요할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십오 년에 설립해서 올해 칠 년의 연혁을 갖고 있는 저희 회사가 몇 번 성장하고 있는 큰 도약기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십팔 년에 디쓰리 주빌리에서 그 투자를 받아서 십억 투자를 받았고요. 이십 년에 또 오십억짜리 투자를 받았습니다. 올해와 내년에 거쳐서 또 계획을 하고 계신데요. 이번에는 아기 유니콘으로 또 선정이 되어서, 어, 삼 년간, 어, 그 삼억의 투자를 받아서 알앤디 부분으로 또 확장을 해나갈 계획입니다. 어, 저희가 지금 성장하고 있는 이 성장세를 쭉 보여드리면요. 어, 많은 위험과 고비가 있었지만 우선은 지속적으로 수익은 창출이 되고 있습니다. 규모와 무관하게 수익은 창출되고 있고요. 앞으로는 도, 조금 더 알앤디 부분의 기술력과 이런 성장 그 투자를 발받침해서 저희도 유니콘이 언젠가 되고자, 빠른 시간 내에 유-, 유니콘이 되고자 하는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작년도, 재작년도부터 이제 급속도로 회사의 인원이 부득이하게 이제 많이 늘어나게 되는데요. 알앤디 영역이기도 하고 새로운 인물들이 또 많이 조인이 되기도 하면서 이 조직 문화 어떻게 해서 서로가 상생할 수 있는 문화를 갖출 것이냐, 저희 내부적인 건강성을 위해서 많은 에너지를 기여, 기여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올해 또 한번 저희 워크샵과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렇게 저희의 조직 가치관 체계도를 다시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어떠한 핵심 가치를 달성하기 위해 또 미션과 비전을 달성하는 그런 기업으로서 어, 오늘도 이제 성장을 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많이들 관심을 갖고 테스트웍스를 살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